누구인가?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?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는가 말이야?
신이옵니다, 폐하.
참으로 딱하구나. 짐이 지금 관심법을 하고 있는데 어찌 기침을 할 수 있느냐, 이 미련한 것아!
송구하옵니다, 폐하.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
내가 가만히 보니 네놈 머릿속에는 마구니가 가득 찼구나. 여봐라, 내군은 들어라.
예.
저자의 머릿속에는 마구니가 가득하다. 그 마구니를 때려 죽여라.
폐하.
염부장은 뭘 하는가? 저자를 쳐라.
폐하.
저자를 죽이라고 하였느니라. 저놈은 마구니다. 저놈을 어서 쳐 죽여라. 저놈을! 금부장은 무엇 하느냐? 저놈을 쳐 죽이라고 하였느니라.
예, 폐하.